도와달라니요. 저하께서는 이미 이 나라의 세자십니다. 하고 전 이미 저하를 따르고 있습니다.
제 처지를 잘 아시지 않습니까? 세력들이 필요합니다. 아무리 전하라 하실지라도 잘 함부로 내치지 못하게 할 든든한 세력들이 필요합니다.
조정에 자리가 비어 있어야 세력이 들어가지요. 지금은 남인 천하입니다. 저하, 보위에 오르시려면 무엇보다 냉정하셔야 합니다. 분조 시절 저하께서 류성룡에게 많이 의지하셨던 걸로 압니다. 그를 숙청할 수 있겠습니까? 보십시오. 쉽지 않은 일입니다.
할 수 있습니다. 대감께서는 유조인 이이첨과 함께 류성룡을 제거하세요.
새로운 조정이 필요하다니요.
당연한 일 아닙니까? 전란이 끝났습니다. 나라를 재건하고 새 시대를 열어갈 조정이 필요하지 않겠습니까?
거창하게 말씀하실 필요가 없습니다. 영상이 이끄는 지금의 조정을 바꾸자는 말씀 아닙니까?
그렇습니다.
당색이 다르다고는 하나 전란을 극복하는 데 있어서 영상과 남인들의 공이 적지 않았습니다.
그 공, 이 사람도 인정합니다. 허나 태조대왕의 역할이 건국이었고 나라를 융성하게 만드는 것이 세종대왕의 역할이었듯이 서해와 남인들의 역할 이제 끝났습니다.
무슨 명목으로 밀어내시겠다는 겁니까?
이미 보시지 않았습니까?
주하 오국. 그건 이 사람이 듣기에도 무리가 있습니다. 영상은 강화를 주장한 적이 없어요.
삼인성호라 했습니다. 더구나 서해는 지금 모든 양반 지주들의 공적이 돼 있어요. 게다가 대간들도 나설 테고. 무엇보다 주상께서 이미 마음을 정하셨어요. 판부사께서도 주상전하의 눈빛을 보셨지 않습니까?
그래요.
KBS.